문화를 배우면 역사는 자동으로 따라옵니다. 꽃길 따라 역사여행 화계입니다. 이번부터는요, 우리 동네 둘레길 역사에 대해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 파주의 심학산입니다. 교하배수지라고 보이시죠? 이 교하배수지를 시작으로 윗길을 타고 쭉 올라가시면 운동기구 시설이 나와요. 그 운동기구 시설에서 계속해서 올라가시면 정상으로 올라가시는 거고, 좌측으로 내려가서 쭉 돌면은 둘레길을 따라 돌게 됩니다. 그리고 이 길을 따라 올라가면서 약 오십 미터 정도 앞에 보이시는 데크길로 올라가시고, 산 정상이 아닌 우측길로 계속해서 가시게 되면 심학산 반대편에 약천사로 가는 길이 나옵니다. 저는 오늘 이 길을 따라서 데크길로 올라 반대편 약천사가 있는 곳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약천사에서 우리 동네 둘레길 심학산에 어떤 역사가 관련되어 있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교하 배수지에서 데크길로 올라 이 오솔길을 쭉 따라서 오면 저 방향에서 이 길을 따라 빠른 걸음으로 이십오 분 정도 걸으시면 여기까지 도착을 합니다. 그래서 이 길을 따라서 다시 올라가면 이제 정상으로 또 올라가시는 거고, 교하 배수지 방향에서도 올라가시면 정상으로 올라가죠. 지금부터 여러분께 이 심학산에 관련되어 있는 역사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을 기점으로 여러분들은 조선 전기냐 조선 후기이냐를 학교에서 배우셨을 겁니다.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 이전이면 조선 전기라고 하고요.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 이후를 조선 후기라고 합니다. 역사 공부를 하시려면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만큼은 반드시 외워야 되죠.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이 일어나기 삼 년 전에 기축옥사라는 큰 사건이 벌어지는데요. 그 사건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가사문학의 대가였던 송강 정철이 정여립을 모반 혐의로 엮어서 정여립과 정여립에 관련되어 있던 대동계 인원들을 약 천여 명 이상 죽이는 사건이 기축옥사입니다.
천오백구십이 년 삼 년 전인 천오백팔십구 년도이죠. 천오백팔십구 년도에 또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우리가 홍길동전으로 잘 알고 있는 허균, 허균의 누나였던 본명 허초희, 허난설헌이 죽은 해이기도 하고요. 허난설헌의 남편 김성립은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 때 의병으로 나가서 남편도 죽게 되죠. 파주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명하신 역사 인물 세 분이 계시죠. 율곡이이 선생님을 잘 알고 계시죠. 어머니 신사임당, 아버지 이원수와 사이에서 낳은 아들 율곡 선생, 그리고 우계성혼 선생이 바로 파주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리고 한 분 더 계시는데 그분이 구봉 송익필 선생님이시죠. 율곡이이 선생님은 퇴계 이황과 함께 양대 학파로 갈라진 수장이셨어요. 율곡이이 선생님은 기호학파의 수장이셨고요. 퇴계 이황 선생님은 영남학파의 수장으로서 율곡이이 선생님의 기호학파의 후학들이 서인이 되는 거고요. 영남학파인 퇴계 이황 선생의 후학들이 동인이 되죠. 이 서인과 동인의 싸움이 당파 싸움입니다. 서인이었던 정여립은 율곡이이 선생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동인 세력들과 어울리며 율곡이이 선생님의 뒷담화를 심하게 하며 다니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서인의 수장으로 있던 송강정철, 송강정철은 우리가 잘 아는 가사문학의 대가이기도 하죠. 송강정철이 정여립에 관련되어 있던 대동계 동인 세력 천여 명을 당파 싸움으로 제거하는 사건이 기축옥사인데요. 그 송강정철의 배후에서 송강을 조종하여 동인 세력을 제거했던 사람이 바로 파주 삼인방의 율곡이이 선생, 우계성혼 선생, 그리고 다른 한 분인 구봉 송익필 선생님입니다. 구봉 송익필 선생님의 호인 구봉이 바로 심학산의 옛 이름인 구봉산의 구봉입니다. 여러분들이 심학산 둘레길을 운동하러 나오셔서 심학산의 약천사나 정상으로 올라가시면서 심학산의 유래를 아직 잘 모르고 계셨다면 오늘 구봉 송익필 선생의 기축옥사의 배경을 공부하시고 심학산은 어떤 유래에서 발단이 되었는가를 저와 함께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율곡이이 선생님과 우계성혼 선생님, 그리고 구봉송익필, 이 구봉송익필 때문에 기축옥사가 일어났는데 그 구봉송익필이 율곡이이 선생님보다도 훨씬 학문이 뛰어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도 그분이 정계에 진출하지 못한 이유가 바로 서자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구봉송익필과 우계, 그 다음에 율곡 이 세 분 중에 율곡이이 선생님이 두 살 더 많은 구봉송익필을 위해서 서자철폐 등을 주장했던 이유이기도 합니다. 파주의 삼 인, 파주의 어진 사람 세 명이 직접 손편지를 써서 주고받았다 하여 삼현수간이라고 하는데요. 구봉송익필 선생의 아들인 모아서 책으로 엮은 것이 삼현수간입니다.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이 일어나기 삼 년 전인 천오백팔십구 년에 일어난 것이 기축옥사이고요. 계축옥사는 광해가 왕이 된 이후 이복 동생인 영창대군과 어머니 인목대비 그리고 영창대군의 외할아버지인 김개남을 제거하는 사건이 계축옥사입니다. 기축옥사와 계축옥사를 한 문항에 놓고 시험에 나오는 경우도 다소 있지요. 기축옥사와 계축옥사를 꼭 구분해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파주의 삼인방 중에 율곡이이 선생님이 우리나라의 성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오늘 이황 선생님도 공부를 하셨고 율곡이이 선생님도 공부를 하셨으니 이 두 분과 함께 율곡의 어머니였던 신사임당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까요? 신사임당은 성이 신씨고요. 사임당은 이름이 아닙니다. 사는 스승을 낳았다는 스승사에, 임은 태임, 주나라를 처음으로 만든 주나라 임금 문왕의 어머니 태임을 본받아서 임을 썼고요. 당자는 집당자, 여성, 귀부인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스승사자, 주나라 문왕 어머니 태임의 임자, 귀부인이라는 당을 합쳐서 신사임당이 되죠. 서인의 수장이었던 율곡이이 선생님은 오천 원짜리 지폐의 인물이고요. 동인의 수장이었던 영남학파의 이황 선생님은 천 원의 주인공입니다.
그리고 율곡이이 선생님의 어머니였던 신사임당은 오만 원짜리 지폐의 주인공이죠. 바로 이게 세계 최초로 우리나라 조폐공사에서 어머니의 사랑은 아들의 사랑보다 열 배이다라는 것을 증명해낸 사건입니다. 요 정도 개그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자주 들려드리겠습니다. 여기 약천사에는 이렇게 뭐 많은 유물이 남아있지는 않아요. 그런데 몇 가지 특성 중에 약천사의 대표적인 약사 여래불이 통일을 기원하는 부처 좌상으로 계시는데 높이가 팔 미터 오십이라고 해요. 요 성물 하나 볼까요? 요 성물은 사찰에 가면 한 오십 퍼센트나 칠십 퍼센트 정도는 다 있는 것 같아요. 일본식 단어를 쓰면 마대화상이라고 하고 중국식 한자를 어, 사용을 하면 포대화상이라고도 하고요. 그래서 우리는 그냥 포대화상이라고 하는데, 옛날에 그 넝마라고 하잖아요. 그 넝마의 그 마대, 그리고 이제 물건을 싸는 포대, 포대화상이라는 표현을 하는데, 이 포대화상이 승려로 계실 때 포대에다가 아이들에게 줄 떡이나 과자 이런 것들을 가지고 다니시면서 이렇게 메고 다니시다가 아이들을 만나면 그 포대에서 떡이나 과자를 꺼내서 아이들에게 나눠주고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분이 포대화상이라는 명칭을 갖고 계시는 거고, 아이들을 참 좋아했던 내용이 있기 때문에 포대화상에는 동자들이 이렇게 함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메인이 지장보전이거든요. 지장보전이니까 다른 사찰에는 이제 대부분 대웅전하고 대웅보전이 이제 메인인데, 석가 부처님이 계시는 대웅전이나 부처님을 중심으로 세 분의 부처가 계시는 대웅보전이나 미타전이나 그런 전각들이 메인으로 계시는데, 여기는 지장보전으로 돼 있네요. 지장보전은 머리 모양이 좀 특이하시죠? 그 파란색 민머리 형태로 이렇게 되시고, 어, 육환장을 들고 계시는 보살. 지장보살님은 여자분이세요. 여자분이시고. 가까이 와서 좀 촬영하고 갈까요?
화를 면하고.
여기가 지장보전이기 때문에 특색이 저래요. 대웅 석가모니님이 아니라 지장보살님이 계세요. 네, 육환장을 들고 계시죠? 지장보살님이 우측 손에 들고 계시는 지팡이를 육환장이라고 하는데, 지옥의 문을 두드릴 때 사용하는 꿍꿍꿍 그런 용도로. 그런데 그 육환장을 갖고 다니시는 그 의미가 또 하나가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살생을 금지하잖아요. 그 육환장 또 어, 노인분들이 지팡이를 짚고 이렇게 가시는 게 모-, 자기 몸을 지탱하기도 하지만, 이렇게 지팡이로 땅바닥을 두드리면 그 콩콩콩 하는 소리에 작은 풀벌레들이 미리 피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육환장의 역할이 살생을 금지하는 불교의 마음이 담겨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런 것도 하나의 어, 새로운 공부 방식의 팁이죠. 네, 가시죠.
감옥에 갇힌 것 같이 하라.
좋네요. 날씨 좋고 오늘 비 온다고 그러는데 비도 안 오고 좋네요. 우리 동네 둘레길의 역사 이렇게 둘러보는 것도 좋다. 풍경도 이쁘고. 궁에 가면 양쪽 위에 있는 치미 모양도 있죠. 저런 치미 모양도 다양하게 있거든요. 저런 모양들도 사찰마다 모양이 다 다르니까 저건 어떤 모양인가 이런 것도 같이 공부해 보시면 좋겠네요.
그대는 이제 지금 낙엽 염라대왕의
치두라고도 하고 치미라고도 하고 여러 가지 용어를 쓰는데, 취두 같은 경우는 독수리를, 독수리 치자니까 독수리의 머리,
노자마저 없구나.
내림마루, 처마마루. 하나 더 설명하고 갈까?
자신의
처마도 동그란 서까래가 나와 있잖아요. 동그란 서까래가 나오고 그 위로 사각형인 서까래가 하나가 더 나와 있어요. 저걸 부연이라고 해요. 이중 처마를 낸 거지. 이게 해의 각도, 여름 해의 각도와 겨울 해의 각도를 다 계산해서 만드는 거예요. 여름에는 뒷문을 열어놓으면 뒷문에서 들어오는 바람에 의해서 시원하고, 겨울에는 해의 각도가 안쪽으로 들어와서 해가 비치도록 그런 계산을 다 해서 만든 게 저런 부연입니다.
인색함은 베푸는 사람의 더러움이요 악덕은 이 세상과 저 세상.
저기에 기역자로 니은자로 이렇게 표현있는 합각이거든요. 세모의 빈 공간에 적혀있는 저 한자가 만자입니다. 저 만자를 이렇게 썼잖아요. 이렇게 요걸 이렇게 뒤집어, 만자를 뒤집어서 사십오 도로 틀어. 그럼 그게 하켄크로이츠 하이히틀러의 마크입니다. 히틀러가 바로 아리아인 출신이잖아요. 불교의 신봉자였어요. 네, 그런 부분까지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설명드리겠습니다. 좋다. 날씨도 좋고 우리 꽃길 따라 역사여행 시청하시는 회원분들도 좋은 배경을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니까 더 좋아요. 여기 정각 있잖아요. 정각에 서까래와 부연 그리고 난간, 난간을 쭉 따라서 저 끝에 풍경이 달려 있잖아요. 금탁, 금탁까지 이렇게 해서 저 하늘의 흰 구름까지 배경이 너무너무 예쁘다.
이런 배경을 보면서 부처님의 관련된 경전의 낭송을 들으면 아, 진짜 기가 막힌 예, 힐링이 아닌가 싶습니다. 꽃길 따라 역사여행에서 문화를 배우면 역사는 자동으로 따라옵니다. 감사합니다.